안녕하세요. 호로 프로젝트 이 기 강사 나호준, 강습생 나호준입니다. 자, 원래 강사 선생님 이영광 선생님께서 같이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, 촬영을 못해요. 촬영을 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찍어주고 제가 하는 거예요. 오늘 배울 거는 바로 full cab입니다. <laughs> 짜잔! 널리 삼육공이라고도 하죠. 자, 태어나서 한 번 타봤습니다. 짜잔! 언제 탔냐고요? 저도 잘 몰라요. <laughs> 궁금하다면 인스타그램으로! <laughs> 그러면 full cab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? 한번 알아볼까요? <laughs> 예!
자, 이제 보신 것처럼 호준이가 할 건데, 호준이가 한 번 탔대요. 그래서 일단은 하는 법을 알아서 자세가 <laughs> 뭐가 잘못됐는지 자세 수정으로 가겠습니다. 자, 보여주시죠.
고고고! <laughs>
피벗을 낮게 돌리다가 겉빵!
Two thousand years later.
자, 내가 말했지. 어깨 누우면 그렇게 제일 많이 넘어진다고.
아, 아니요.
발목 다쳤어? 그러면
그냥 쿵 했어요. 아파요.
내가 말했잖아. 어깨가 이렇게 삐딱하면 옆으로 많이 눕는다고.
아, 여러분 하지 마세요.
어깨가 너무 무너지면 안 돼.
아파요.
빨리 가지고 와.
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진창이군. 엉망진창이야.
말했지? 계속 그렇게 넘어진다고, 어깨. 내 어깨 무너지면 그랬지. 계속 그렇게 넘어진다고.
아, 이거 안경 비싼 건데 이거.
어깨 수평 맞춰.
아,
응. 그리고 뒷발을 너무 많이 들지 말고 뒷발 너무 확 드니까 자꾸 꽂혀.
네. 꼬치다.
응.
꼬치 하니까 꼬치가 먹고 싶네요. <laughs>
아, 아깝다. 너무 보드 봤어. 안경 오늘 계속 날아가는구나. 그치? 그치? 아유,
성공!
실패지. 랜딩 실패잖아.
아, 이게
빨리 다시 헛소리하지 말고.
아,
틱택 안 했습니까?
네?
틱택 안 했습니까?
아, 틱택은 없었습니다.
각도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이거는 어, 마지막 카빙까지 그 슬라이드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전 슬라이드를 했습니다.
음. 음. 음.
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<laughs> 자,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.
<laughs> 선생님 죄송합니다. 자, 이래서 이래서 아니지. 아, 오늘은 나호준의 호러 프로젝트, 나호준 강사, 나호준 강습생의 호러 프로젝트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팁 없나요?
아, 팁이요?
네.
어, 팁은 간단합니다.
팁 좀. 간단한가요?
어, 잠깐만요. 팁은, 아, 팁은 피봇을 끌다가 backside one eighty를 하면 돼요.
끝이에요?
네.
하는 방법 말고 팁이요.
아, 팁이요? 팁은 허리를 피면 돼요.
아, 허리만 피면 다 돼요?
네. 그리고 엉덩이를 많이 빼면 안 돼요. 엉덩이 자랑 안 돼.
아.
엉덩이 자랑 멈춰. <laughs> 아, 나 진짜 오늘 미쳤나봐. <laughs> 끊어주면 안 돼요? 저 진짜 계속 이상한 소리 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힘들다.